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항상 그 성경의 맥이 흐르고 있는데 그 맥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성경의 중심이고 그리고 맥이다 하는 거죠. 성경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 수없이 여러 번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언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때가 참에 그 여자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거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상고하려고 하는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예고한 이사야서 구 장의 말씀은 예수님 탄생 칠백 년 전에 성령의 감동을 받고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런데 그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 그 메시아가 오시면 이 세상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메시아는 누구냐? 그리고 메시아가 오시면 세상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 또 메시아의 본질이 뭐냐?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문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이 육 절입니다. 육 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그리고 보면 한 아기, 한 아들, 이게 사람이거든요. 사람. 한 아기가 그리고 한 아들이. 이 말은 메시아가 사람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오실 것을 말씀한 거죠. 그렇죠. 영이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실 것을 말씀했고, 이미 우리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거에 대해서 근본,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등이다. 하나님의 본체다. 그런 말씀을 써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신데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 자기를 비워서 영광을 버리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졌는데 그분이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다. 그렇죠. 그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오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 그러냐? 성육신. 육신을 입으셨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 그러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도 말씀을 합니다. 그는 우리와 동등이다. 동등한 모습을 인간의 성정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에게는 죄가 없다. 그 말은 죄라고 하는 것은 아담의 원죄를 그분은 타고나지 않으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동정녀에게서 나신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되신 겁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의 어떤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나셨다면 그분은 우리의 구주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에게도 인간의 죄가, 원죄가 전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녀의 몸을 빌리신 것이고 잉태된 것도 인간의 생육법이 아닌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이다. 그러니까 모양은 우리하고 똑같아요. 그러나 그분에게는 죄가 없다. 그래서 오늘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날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 그럽니다. 이 지구상에 누구에게도 우리는 성탄이란 말을 안 붙이죠. 그렇죠. 탄생, 탄신 이런 말은 붙이지만 우리가 성탄이란 말은요, 예수님 외에는 잘 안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거룩한 탄생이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성탄은 이렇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팔 절입니다. 그 다음에 육 절로 갑니다. 성탄하신 그분은 누구냐? 다시 한번 읽죠. 구 장 육 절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너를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칠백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성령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데 그분은 기묘자다. 어깨에 정사를 매, 정사란 말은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어깨에 매었단 말은 통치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오실 메시아는 보이는 이 육의 세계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다 통치하시는 그런 왕으로 오신다. 모사다. 그리고 어, 또 뭐라 그러지? 기묘자, 카운슬러라, 카운슬러. 이 모사 기묘자란 말은 인간의 모든 것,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그분이 계획하셨다. 그런 뜻, 계획하시고 그분 이루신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짤막짤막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 보면 하나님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화의 왕이라. 그러니까 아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인간 구원의 계획을 가지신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기 예수에게만 우리가 집중하면 안 됩니다. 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영생하시는 영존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메시아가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 거기 또 말씀해요. 일 절로 갑니다. 일 절. 메시아가 오시면 나타나게 될 결과를 말씀하죠. 성탄의 결과. 일 절 시작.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옛적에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하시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리라. 거기 보면요, 스불론, 납달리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지파를 의미하잖아요. 근데 갈릴리 이방 땅 그러면 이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시아는 이 유대인들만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갈릴리 그리고 해변 땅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그분은 메시아로 오신 것이다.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도 어떤 민족이나 어떤 방언에 속한 족속이라도 그분은 다 구원을 하기 위해서 구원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차별이 없이 모든 민족과 열방과 방언 가운데 백성 가운데 그분은 메시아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절 보세요. 흑암에 시작. 흑암에 하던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칠 것이다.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소망을 의미합니다. 소망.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요, 음, 구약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신 시대를 신약 그러잖아요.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구약 말라기가 끝나고 예수님 탄생하시기까지 그 중간 시대가 있어요. 우리 그거를 중간 시대라 그럽니다. 이거를 다르게 말하면 성경의 침묵기라. 그게 사백 년이에요. 사백 년. 역사적으로 보면 구약 말라기 시대가 끝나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시점이 사백 년입니다. 침묵이에요. 성경에 기록이 없어요.
그걸 우리는 그냥 히스토리라 그래요. 역사라 그럽니다. 근데 그 우리가 그때 역사를 보면요, 주전 뭐 예를 들어서 백 년, 이백 년, 그리고 주후 뭐 백 년 요 사이에, 그러니까 중간 시대에 플러스 백 년, 그리고 그 전에 백 년, 뭐 이렇게 보면 그 시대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럽고 사회적으로도 혼란스럽고 영적으로는 더 혼란스러워요. 그때 보면 아주 굉장히 영적으로 어둠입니다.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흑암에 빠져 있을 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소망이 되고 빛이 되셨다. 아멘. 그분은 우리의 소망이세요. 그것은 이제 우리 개인에게도 적용을 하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까지는 사실은 흑암에 살고 있는 거예요. 예, 본인들은 인정을 하지 않지만 빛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사실 흑암 가운데 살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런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빛과 소망으로 오신 것이다. 이게 우리가 이 성탄절이 되면 뭐 참 세계적으로 이렇게 좋은 크리스마스 이런 메시지를 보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받은 크리스마스 메시지 중에 공통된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새 역사의 시작. 어, 그런 메시지가 굉장히 공통적으로 많이 오더라고요. 외국에서도 오고 그리고 국내에서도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메시지를 보내주는데 보니까 어, 그런 메시지가 공통적으로 많대요. 그건 맞아요. 예수님의 탄생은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새로운 인생의 시작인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다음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주께서 이 나라를 번성케 하시며 그 즐거움을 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누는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의 앞에서 즐거워하오리니 이는 그들이 무섭게 맨 멍에와 그 어깨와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뭐 하신다고요? 꺾으신다. 이것은 사실은 이제 율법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복음이 우리 가운데 증거될 때까지 율법에 매여가지고 종노릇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심으로써 율법을 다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를 믿기만 하면 이제는 율법에 매일 필요가 없는 거죠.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 얽매임으로부터의 자유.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신 날이 오늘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기뻐하는 건데요.
그냥 써놓기만 하세요. 성탄의 결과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로부터 쭉 보면 예수님께서 오신 메시아 왕국의 결과가 뭐냐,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에 대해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 이하에 쭉 말씀하는데 지금 구 장과 비슷한 말씀. 자, 그러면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권면드립니다. 하나가 뭐냐? 그 예수를 우리가 영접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그 예수를 우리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기 전까지는 거기에 구원의 역사가 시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얼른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 다 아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자, 신약성경 백사십일 면 전후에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다 아는 말씀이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백사십일 면 전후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 권세란 말은요, 권리입니다. Right of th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를 주시는 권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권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뭐 할 때? 영접하고 믿을 때예요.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 구원을 위해서 수많은 계획을 세우시고 이 소중한 날 바로 영광을 버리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께서 이 땅에 구주로 오셨는데, 생명으로 오셨는데, 빛과 소망으로 오셨는데, 내가 그분을 영접하지 않으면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우리의 믿음을 다시 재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 영어권에서는 이렇게 물어봐요. 당신 예수 믿어요? 그렇게 안 물어봅니다. 당신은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personal savior 그래요. Your personal savior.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개인의 구주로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당신 예수 믿어? 이렇게 안 물어봐요. 복음주의자들은 꼭 그렇게 말해요. 당신 거듭났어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 정말 예수를 개인적으로 만났어요? 그리고 당신 거듭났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니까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개인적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우리하고는 정말 멀리 있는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다 알잖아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잘 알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거기 보면 믿는 자마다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오늘에 정말 내 안에 고린도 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너희 안에 계신가 너희 스스로 점검해봐라, 테스트해봐라. 만일 너희 안에 예수가 계신 것을 너희 스스로가 알지 못하느냐? 그럼 너희는 버리운 자라 그러죠. 참 심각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그 초대교회 가운데도 가장 큰 교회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머리 좋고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모이면 이들이 하는 것이 뭐냐면 논쟁입니다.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그래서 거기 보면 뭐 예수파, 바울파, 아볼로파, 또 베드로파 이런 파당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의 상당한 식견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말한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여러분들이 뭐 아볼로를 따르고 베드로를 따르고 나를 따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운데 정말 예수가 계신지를 한번 스스로 살펴보세요. 만일 여러분 가운데 그 예수가 계시지 않다면 여러분은 버리운 자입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얘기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내 안에 정말 그 인류의 구주로 오신 그 예수를 나는 개인적으로 정말 퍼스널 세이비어로 내 개인의 구주로 인격적으로 나는 그분을 내 안에 영접했는가에 대해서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아멘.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또 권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우리의 시계가 여기 멈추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시계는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계는 똑딱똑딱 똑딱똑딱 돌아가는데 언제까지 이 시계가 돌아가느냐? 예수님 재림 때까지예요. 그날 하나님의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시계, 시간이 딱 멈춰요. 그리고 영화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탄생은 이천 년 전입니다. 우리가 주후 에이디 그러잖아요. 이천이십사 년이란 말은 예수님의 탄생을 중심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언젠가는 모르죠. 언젠가는 모르는데 예수님이 반드시 오신다고 깨어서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잠들지 마라. 그러면서 준비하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 처녀 비유를 말씀하면서 둘로 딱 갈라진다고요. 하나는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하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요, 등불 준비 안 하는 거예요. 졸고 있는 거예요. 잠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신랑이다, 나와서 맞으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제서야 자기 등불이 다 꺼져가는 것을 보고 다섯 명의 슬기로운 처녀에게 뭐라고 그랬죠? 좀 기름을 좀 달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우리 쓰기도 부족하다. 그 사이에 이 사람들이 시장으로 뭘 사러 가요? 기름을 사러 간다고요. 그때 혼인잔치의 문이 닫혀버렸어요. 기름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아무리 문을 두들겨도 이미 그 잔치는 문이 닫혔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의 시계는, 우리의 그 시선은 어디에 있냐면 이천이십사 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께 맞춘 게 아니에요. 다시 오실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둬야 돼요. 아멘. 우리의 시선이 그분을 향해서 이제 다시 영광의 왕으로, 우리의 영원한 구주로 이 세상의 인류를 완성하기 위해서 오실 그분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요, 동방박사 얘기가 나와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당시 이 중간 시대에는요, 역사적으로 굉장히 어두웠어요. 우리가 중간사라고 그러는데 우리 신학교에서는 중간사를 배워요. 한 학기 동안. 그 중간 시대에 어떤 일들이 있었나 이렇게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어둡고 어렵고 혼란스러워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신 거거든요. 그 혼란스러웠던 모든 혼란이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다 질서가 다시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미 구약에 수백 년부터 수천 년부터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했는데 예수님이 오실 때 그 상황은요, 사람들이 영적으로 잠든 상황이에요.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소식은 들었어요. 어, 말라기에 이렇게 예언됐더라. 아, 시편에는 이렇게 예언됐더라. 이사야는 이렇게 예언했다더라. 예. 남 얘기하듯이 그러고 듣고, 듣고 있는데 메시아가 이미 오실 시간이 딱 됐는데도 아무도 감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이 동방 박사란 말은 천문학자들이에요. 천문학자들. 별을 보고서 이렇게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 갑자기 이상한 별이 나타난 걸 보고 성경이 생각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상한 별이 나타난 것을 보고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졌구나. 그리고 별을 따라서 거기 온 거잖아요. 중동으로부터 온 거예요. 어디까지? 예루살렘까지. 그리고 나, 나중에 예수님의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거기에 세 가지 예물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다 돌아가잖아요.
동방박사의 모습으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영적으로 잠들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 우리 지난주에 요셉, 아, 그 사가랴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 그 시대 사람들처럼 우리는 어쩌면 그렇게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누가는 누구를 소개하고 있냐면 새벽에 양치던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동방에서 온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또 동방 박사에 대한 얘기를 했고, 누가는 누가복음 이 장에서 바로 새벽에 양들을 치고 있던 목자들의 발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시몬, 안나 이런 분들 얘기를 동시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잠들고 있었다고요. 근데 누가 그것을 알았어요? 목자들. 목자들은 그 당시에는요, 계급으로 말하면 천민 계급입니다. 인도로 말하면 딸릭 계급, 딸릭. 인도에서는 딸릭이 가장 낮은 계급이거든요. 목자들은 그런 게 천민 계급이었어요. 그런데 메시아의 탄생의 소문이 누구에게 증거됐냐면 바로 목자들로부터 먼저 증거가 된 거예요. 그들은 새벽에 깨어 있었습니다. 시몬, 이 사람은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그런 표현을 썼어요. 안나, 과부된 지 오랫동안 혼자 살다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그녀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감지했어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방의 박사들, 새벽에 양치던 그 목자들, 그리고 시몬, 그리고 안나, 이런 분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그런 자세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는 우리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났다면 우리는 깨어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그 소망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우리의 선조들은요, 우리가 한국교회사를 보면 우리의 선조들은 항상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어요. 그래서 우리 옛날 우리 어른들이 드렸던 그 찬송에 보면요, 낮에나 낮이나 밤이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를 고대합니다. 그 주님 고대가라는 게 있어요. 예, 여러분 나중에 한번 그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그 검색, 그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사모님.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어이, 대단하네. 그런 게 있어요. 주님 고대가라고 하는 그런 찬송이 진짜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서요. 우리 한번 그런 찬송 불러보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한국교회 우리를 지켰던, 이 나라를 기도로 지켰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항상 주님을 고대하는 그 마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그런 찬송도 지었대요. 낮이나 밤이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를 고대합니다. 그 뒤에 보면 내 주님 언제나 오시렵니까? 그러면서 마지막 후렴이 끝나죠. 그렇죠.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말씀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는 깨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서 계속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다시 권면해 주신 말씀이 깨어 있어라. 잠들지 말아라. 준비해라. 그런 뜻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초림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셨으니까 이제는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고대하면서 언제나 언제나 낮에나 밤에나 어떻게 해요? 눈물 머금고. 그분 얘기 또 한 번 하고 마칠게요. 정윤아 자매가 나는 야, 이 복음으로 뭉쳐졌구나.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는요 이 세상의 것 중요한 거 그냥 뭐 옷이고 먹고 그냥 되는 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주는 대로 맛있게 먹더라고요. 당의 명령이라 그런가. 어쨌든 주는 대로 뭐든지 맛있게 먹고 옷도 아무거나 근데 자기는 그런 데에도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고 내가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되지, 내 이 시력이, 내 시선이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쓴다고 그래서, 야, 이 천, 천구백팔십구 년생인데 우리보다 어른이다. 우리보다 훨씬 어른이다. 우리는 너무 많이 오염이 돼가지고 우리의 시선이요 너무 이끼가 껴 있어요. 정말 우리가 그분의 재림을 기다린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그렇게 뭐 그렇게 소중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다시 오실 그분을 우리는 기쁨으로 기다립시다. 우리 어린 친구들 오늘 설교 너무 잘 들었어요. 야, 저렇게 조용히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은 내가 처음 봤어요. 네, 담당 전도사님, 부장님, 선생님들, 우리 어린이들 너무너무 잘 가르쳤어요. 여러분, 주님을 기대합시다.